네, 저희 백석대학교 총장배 전국 태권도 대회는 올해 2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한 2,500명 가까운 인원들이 참석을 했고요. 일반적인 총장배사는 그 엘리트 대회가 아니라 도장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인원들이 참석해서 동기도 유발을 하고 많은 친구들이 기쁨의 장을 만들기 위한 화합의 장으로 준비했습니다. 학교 내에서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고 해외로의 어떤 다양한 전문가를 만들기 위해서 한국의 최고의 자산인 태권도를 육성하고자 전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2014년도 새로 신설이 됐습니다. 오늘 백석대학교 총장배에 참석해 주신 많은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 태권도 사랑해 주시고 태권도가 더 많이 저변 확대되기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도자님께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